아, 트럼프 나온 타워 아닙니다. 지금 파티 한참 진행 중이고요. 와, 아, 확실히 대단해요. 트럼프 지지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지금 기쁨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USA 47 47대 대통령이죠? 45대 대통령이 해 있고요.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생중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아주 분위기가 사모합니다 여기. 이제 취임식 세리머니 시작됐나 봐요.